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씨엠비 대전방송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의 진행을 맡은 한의사 구자근입니다. 오늘 저는 이 대한민국의 스포츠 역사를 보고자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스포츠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프로 축구와 프로 농구와 프로 야구와 또 프로 골프로서 세계에 그 이름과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발전의 중흥기에 있어서는 정말로 이 대한민국에 이 프로라는 스포츠는 있을 수 없었고 오직 헝그리 정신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준 것이 바로 프로 권투였습니다. 이 프로 권투 칠천팔 기라는 사자성어를 사전 오 기로 바꾼 대한민국 위대한 권투 챔피언의 영웅 홍수환 선생님과 함께 오늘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구자근의 사람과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원한 챔피언이 아닌 챔피언이신 우리 또 국민적인 멘토이신 우리 홍수환 선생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요즘 우리, 우리 칠십 년대 우리 어려울 때 우리 국민적인 영웅으로 계시다가 이제는 국민적인 멘토로서 거듭나셨습니다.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홍수환 선생님, 우리 씨엠비 시청자들 위해서 인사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어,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오늘 좋은 시간에 좋은 말씀으로 아, 제가 이, 이제껏 경험했던 모든 일들을 보다 더 소상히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오늘 이 오늘 체육관에 와서 제일 먼저 해보고 싶었던 게 지금 한 시, 그 세월은 한 삼십 년이 지났지만 제가 선생님 이 거룩한 손을 한번 만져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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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있습니다.
<laughs> 제, 제가 만져보니까 그렇게 제 손하고 다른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이 손으로 이 세계를 이 정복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
손이 뭐 작죠? 네. 네, 손이 참 작아요, 제가.
이 어, 어떻게 그렇게 이 큰 파워가 나오셨는지 우리 설명 한번 해주시죠.
어, 이 몸통으로 공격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몸통이 위주죠. 네. 네.
예.
네.
이 우리 선생님 손이 그 우리 시청자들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 칠십 년대는 우리 경제발전의 주역들인 무겁고 짐진 자들의 이게 그 영원한 쉼을 갖다 주는 귀한 손이었지만 이제 이천십일 년 오늘에 있어서는 국민적 멘토로서의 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홍수환 선생님 하면 한국 권투의 상징입니다. 칠십 년대 그 홍수환 선생님의 그 복싱 체육관은 인산인해였는데 지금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이거 보니까 오늘 저녁에 이 복싱 체육관이 아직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권투라는 게 처음 시작할 때 쉽지 않았을 텐데 선생님 어떻게 시작하신 겁니까?
그럼요. 저는 그 참 인연입니다. 그, 어, 나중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김준호 선생님이라는 분이 우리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종로구 내수동 집에 그 우리 집 앞집으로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권투를 좋아하게 됐고, 어렸을 때 그 김준호 선생님 권투 시합을 아버지와 같이 구경 가게 됐던 것이 맨 처음 동기가 됐습니다. 네.
이 아주 건강관리를 제가 한의사인 저로 보니까 이 건강관리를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 보니까 이 건강관리 이게 운동선수라고 해서 다 건강한 거 절대 아닙니다, 선생님.
아, 네.
그러시죠? 예. 운동선수도 정말 운동을 기쁨으로 하면 그게 건강이 되는데 운동을 기쁨으로 하지 않으면 그게 노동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병원에 한번 가서 아, 하여튼 선생님에게 그 종합 진단을 좀 맡겨보겠습니다.
예, 예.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 어릴 때부터 그 운동에 원래 자질이 좀 있으셨죠?
어, 저는 참 야구를 좋아했었어요.
아, 예.
그래서 그 제가 자랐던 데가 그 종로구 내수동 쪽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경찰청 위치죠.
예, 예.
거기 사직공원이 있었는데 뭐 아직도 있습니다만 거기서 이렇게 같이 그 친구들하고 야구를 그렇게 즐겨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결국 이렇게 뻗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뻗는 이런 이제 운동을 하게 된 거죠.
예. 어, 예.
네. 그러니까 땡기는 운동이 아니고 뻗치는 운동을 좋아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그 야구 하시면은 그 야구 선수들이 주로 그 자기 타격이라는 걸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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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평소시 하던 연습대로 해라 라고 하는데.
네. 그건 이제 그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는데 음. 연습을 많이 해야 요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움직이는 턱을 제대로 때리는 타이밍이나 뭐 들어오는 공을 맞히는 타이밍이나 이게 사실 타이밍이 참 중요하거든요.
음, 음. 예, 예.
근데 저는 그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정말 남들이 볼 때는 뭐 어, 정말 권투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연습이에요.
예. 그 뒤에는 그래 피나는 눈물과 노력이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 연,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 무의식으로.
예. 어, 음, 음.
예, 네.
자, 그럼 이제는 우리 그 천구백칠십사 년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때 스물네 세 나이셨죠?
스물네 살.
예, 그렇습니다. 그 나이에 처음으로 그 남아공화국 더반입니다.
네.
남아공화국에서는 세 번째로 큰 도시죠. 그 도시가.
그렇습니다.
예, 예.
요하네스버그, 프리토리아, 더반, 뭐 아직 뭐 다 기억하죠.
예, 예. 그 이후에 당 가보신 적 계십니까?
이후에 구십오 년도에 한번 갔었어요.
어, 감회가 깊으셨겠네요.
갔더니 뭐 그 양복점에서 양복을 다 그냥 반값으로 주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제가 아놀드 테일러를 이겼던 그, 에, 그 복싱 그, 어, 책을 그걸 선물로 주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아, 참 고마웠어요.
예. 감회가 깊었겠습니다.
네, 네.
예. 근데 그 당시에 군 복무 중이셨죠?
칠십사 년도엔 제가 육군 일 등병이었을 때입니다.
어, 예.
네.
그런데 요즘 같으면 이제 금메달을 따거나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면은 군 면제가 됩니다. 그죠? 그 당시에는 그런, 그건 없었잖아.
네.
그지?
어, 그런 건 전혀 없었고, 그때 당시에 그 박정희 대통령이 권투를 특히 좋아하셨기 때문에 제 위에 이제 김기수 선배님이 계셨고, 그랬기 때문에 그 권투가 가장 국민들로부터 그 사랑받는 그런 스포츠였기 때문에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적지에 나가서 싸울 기회가 주어진 거죠.
예. 그렇지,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 당시 그, 그, 그 챔피언이 되시고 난 다음에 군대 군영 내에서 큰 파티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제가.
네. 뭐 제가 군 사열도 받았고, 어, 뭐 내무반에서는 또 뭐 본부중대 오헌병 대대가 다 그냥 아주 기뻐서 뭐,
예, 예. 예. 요즘처럼 또 자유로운 군대도 아니셨는데, 그 당시에, 그지?
아, 그래도 그땐 또 그때 나름대로의 이 맛이 있었어요.
예. 사실 그 환영 파티라는 게 그 사실 챔피언 우리 홍수환 선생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 그 어떤 영예나 명예나 그 어떤 그 영광을 나누는 거거든, 사실은.
그렇죠?
그분들과 나누어주는 거거든.
그런 나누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챔피언이 되신 후에 조금 전에도 말씀하시다시피 우리 박 대통령을 만나신 거죠.
네. 네, 네.
어디 육영수 여사하고 같이.
아유, 그럼요. 네.
어, 그분들 지역, 지금도 기억나십니까? 그 간격이.
아, 그럼요. 근데 이제 하나 아쉬운 것이 이제, 어, 그때 칠월 십팔일 날로 기억합니다.
예.
칠월 십팔일 날, 어, 이제 대통령 네 분을 만났는데, 아, 팔월 십오일 날 이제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셨죠.
음. 아, 맞아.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 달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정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체육관도 하나 만들어준다 그랬는데, 뭐 그런 그 아주 좋지 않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체육관을 못 받은 것이 아직도 못 받았습니다.
예. 어. 음, 음. 예, 예. 예.
<laughs>
누가 뭐래도 우리 육영수 여사님은 진짜 국민들에게 자애로운 어머니로, 그지에?
네, 네.
참, 예.
아, 그랬죠. 네.
참 아쉬웠습니다. 그 당시에, 그지? 어, 그렇습니다.
자, 맨 처음 챔피언이 된 남아공화국 더반의 전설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홍수환 선생님은 그 당시에 이제 세리머니가 아주 유명했습니다.
네.
오늘도 보니까 저기에 세리머니가 딱 서 있는데 보니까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네. 대한민국 만세다라고 했거든.
대한, 대한국민 만세.
아, 대한국민 만세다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아름다운 그 추억들을 얘기 한번 들려주시죠.
아, 그 참 쉬운 말 아니에요? 엄마 나 참편 먹었어.
예.
뭐 이렇게 꼭 억지로 뭐 멋있는 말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보다도 가장 우리 엄마한테 편하게 할 수 있는 말.
예. 예.
야, 너 밥 먹었니?
예.
그 뭐 먹었다. 아니, 제일 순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평상시에 버릇인데 엄마 나 떠나기 전에도 그랬거든요. 내가 꼭 참편 먹고 올게 엄마 그랬는데 어, 어머님 말씀을 듣고 참편 먹었어.
예.
근데 우리 어머니는 또 대한국민 만세다.
예.
근데 어쩜 그 국민 만세다가 맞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대한민국. 예.
대한국민 만세. 예, 예. 국민과 함께 하겠다는 거지, 쉽게 말하면.
예, 예, 예.
예.
저 어머니가 더 유명했죠, 그때.
예, 그렇습니다. 그 어머님 지금 생존해 계시는 겁니까?
아니, 돌아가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 당시에 저도 그 방송을 직접 들었는데 그 어머님의 위대한 영웅의 어머니의 목소리 지금도 쟁쟁합니다. 제 목소리에. 그때 오히려 국민들에게 감격을 준 것은 우리 홍수환 선생님의 목소리보다도 어머님의 목소리가 더 감격적이었습니다, 사실.
아, 네. 아, 네. 온 대한민국의 그 어머니들이 참 너무 좋아하셨죠.
예, 예, 예.
네.
음. 우리 그 칠십 년대에 그 우리 홍수환 선생님이 경제 발전의 그 어떤 그 고난 속에서 그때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줬다면은 구십 년대 얼마 전에 만난 박세리 선수는 또 사실 대한민국이 그때 아이엠에프 속에 또 희망을 준 여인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대단했죠. 박세리 양도 아주 대단했죠.
전번에 한번 만나고 싶다고 말씀하셨죠?
네, 전 제일 만나보고 싶어요. 그 박세리 그 양, 그분을. 어, 왜냐하면, 아, 그게 투혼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모습으로 물에 발을 담기고 들어가서도 그 샷을 잘 했을지도 잘 못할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나 그 끈기로 들어가서 하겠다는 그 노력을 볼 때 물론 박세리 씨의 그 기술도 있겠지만 하늘도, 하늘도 그럴 때는 그건 아주 굿샷을 만들어 되게 돼 있죠.
예. 음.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위대한 영웅이 탄생한 데는 하늘의 때와 땅의 때와 그 당시에 또 인간의 그때 운이 맞아야 됩니다.
네.
그죠? 그 기회, 행복, 축복이 맞아야 됩니다.
박세리 씨, 양용은 씨, 최경주 씨, 그다음에 우리 저 이승엽 홈런, 축구 선수 박지성, 그다음에 그 이태리하고 할 때 그 저 안정환이 이렇게 해갖고 넣은 거, 뭐 이게 참 우리 스포츠밖에 없습니다.
예. 어. 박지성. 어. 아, 예, 예. 어. 우리 영원히 스포츠 역사에 남을 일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알폰스 자모라입니까? 사모라입니까?
자모라죠.
자모라죠. 알폰스 자모라에게 두 번 연속으로 케이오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다시 또 그래도 그걸 또 뚫고 일어나셨죠.
아, 네.
예.
제가 자모라하고 맨 처음에 시합에 사 회전에 케이오로 졌을 때, 그때 제가 실력으로 졌으면 제가 자모라하고 재경기 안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 맞습니다. 예.
근데 그때 자모라한테 질 때는 사 회전에 케이오로 맨 처음에 질 때, 아, 제가 그쪽에 그 계체량에 제가 속았어요.
음. 예. 어.
그래서 제가 그 부랴부랴 링 위에 올라가기 전에 제가 이 꿀을 먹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일 회전, 이 회전 지난 거 보면 제가 지지 않을 시합이에요.
어.
근데 삼 회전서부터 들어가서 이 빈속에 꿀을 먹어갖고 계속 선수가 안 보이기 시작해요.
음. 예, 어지럽지. 예.
예.
음.
근데 꿀에 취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걸 잘 모르죠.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술 먹고 싸우는 게 낫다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예, 예.
그래서 너무 억울하게 뺏기, 뺏겼기 때문에
예.
인천 선인체육관에서 다시 한번 시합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이 이제 두 시합, 이 두 패배의 시합이 이제 어찌 보면 약이 된 거죠, 그죠?
네.
이 고난 뒤에 약이 된 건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챔피언 타이틀을 이제 거머쥡니다. 그것이 칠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입니다.
네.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일 때입니다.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때입니다. 아, 그 경기 말씀 한번 해주시죠. <laughs>
그 뭐 그때야 모든 분들이 다 홍수환이가 진다 그랬는데, 역시 그 열심히 하면요, 하늘도 도와줘요.
예. 예. 지옥에서 온 악마였죠, 그 별명이.
예, 지옥에서 온 악마 카라스키아.
예. 예.
참 그 뭐, 뭐 낙타가 바늘구멍 지나가는 격이라 그랬고, 뭐 기관총으로 탱크 쏘는 격이라 그랬고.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가니까 이제 룰도 변경이 된 거고, 무제한 다운으로.
예. 예, 예.
또 referee하고도 또 만나게 된 거고, 시합장에서.
예, 예.
그래서 제가 다운 당했을 때도 그렇게 referee가 천천히 셌어요. 예.
<laughs>
그, 그런 게 참 그 노력을 했더니 이렇게 운도 따랐다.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어. 그 당시 그 referee하고 이거 우리 홍수환 선생님, 그 당시 그 권투 선수들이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선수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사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서 그 좋은 아주 그 에피소드가 있다고 하는데 그 에피소드 그냥 이 자리에서 말씀 한번 해주시죠.
그냥 I'm ready for this fight이라 그랬어요.
아, 예.
전, 전 이 시합에 준비된 사람이다.
예.
근데 이분이 나를 딱 보더니 good luck today 그러는 거예요.
음.
I'm the referee. Good luck today.
예, 예.
야, 뭐 이기라는 뜻인데 제가 듣기에는 뭐 이길 희망이 없고 질 것 같은데 뭐 좀 운이 좋길 바란다 이런 조금 안 좋게 나는 들리더라고요.
어. 예, 예. 어, 어.
저는 그때 진짜 시합하기 전에 항상 이긴다는 생각밖에 안 하거든요, 저는.
예. 예. 음.
근데 조금 그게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내가 난 이 시합에 준비됐습니다 그랬더니 참 그 이 정말 이 중남미 쪽에 가서 영어 하시는 분들 만나기 힘들 거예요.
어. 예. 그렇지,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Panamanian들이 그 영어 할 줄 알았더니 오리엔탈이 영어를 하니까 그분이 기분이 좋았죠.
음. 음.
예, 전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다운됐을 때도 그렇게 가혹하게
예.
또 나중에 카라스키알 막 누르고 때릴 때도 스톱을 안 시켰고, 아, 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어. 그 당시에 그 반대편에서 보면은 어떻게 저렇게 잔인하게 때릴 수 있을까?
그러면 사실 이거 누르고 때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예. 잔인하게 때릴 수 있을까? 예, 그렇습니다. 그 우리 조선시대 우리 연암 박지원 선생은 이 영웅과 아름다운 미인들의 눈물은 정말 이 세상의 눈물과는 다르다 그랬는데 그 당시 눈물 흘리셨죠?
저는 뭐 이제 호텔에 와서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 그러셨어요.
예.
저는, 저는 그 당시에 예, 어,
그 시합장에서는 뭐 멍멍한 게, 예. 지금은 확실히 기억이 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게 멍멍하거든요.
예,
이 판정으로 이겼는지 <laughs> 이게 멍멍해요.
예, <laughs> 예,
예. 뭐 이래전 더 지나가서 이래 이겼는지 뭐 바로 내가 이겼는지 좀 멍멍하거든요.
예, 예. 그 당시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들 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관객의 눈물을 사실 저도 봤지만 사전 오기로 승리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사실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네.
그 당시에 그 우리 미인들 중에 눈물을 흘린 사람 중에서 그 당시에 지금 이제 부인이신 우리 옥희 선생님도 눈물을 흘리셨죠.
네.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네, 그랬죠. 예. 야, 그땐 뭐 너무 기쁘니까 정말 그 온 국민이 놀래면서 또 기쁨의 눈물.
예, 예. 예.
참.
지금까지 그렇게 통쾌한 스포츠의 역사를 별로 보신 분이 없을 겁니다. 저도 한 그 삼십 년 지나봤지만.
네.
자, 칠 점 팔 기라는 사자성어가 한국인에게는 이제 사, 사전 오기라는 <laughs> 사자성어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자, 그 당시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일어나기 싫을 것도 같았는데 그 일어나신 수가 있었던 그 가장 근본 밑바탕의 힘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노력이었죠.
노력.
연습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진다 그랬을 때 아니야, 나는 널 이길 수 있다.
음.
난 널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나보고 진다 그랬을 때 그만큼 더 노력을 했더니
예. 예.
네 번 쓰러지고 그냥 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내 필살의 무기를 한번 쓰고 지, 지더라도 져야지요. 그러니까 이게 포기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기게 된 거죠. 네.
그 사전오기가 오늘날 이게 이순이 지난 이 나이에도 자신감이고 자존감이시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게 또 우리 국민들의 자신감이고 자존감이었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자, 제가 이제 그 여러분한테 사인하시는 걸 봤더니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챔피언이라고 안 하고 참피온이라고 쓰시던데 그 이유 오늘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참아야죠.
예.
그리고 나쁜 일은 피해야죠.
예.
그리고 마음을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정말 링 위에서 승리자가 되지.
예. 예. 음, 음.
저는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
나보고 권투 잘했다고 이야기하지 마라.
음.
나는 맷집이 좋아서.
오.
난 그들의 매를 견뎠다는 것부터 생각을 해주라. 그러니까 그만큼 인내, 참았다, 참았다는 거죠.
인내가 좋아.
네. 링 위에 올라가서는 더 이상 폭파시킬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제가 좀 흥분했나요?
아, 예, 아닙니다.
네.
저 우리 홍상
<laughs> 복싱이 다시 기가 막힌 선수가 나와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제일 사랑받는 스포츠로 군림할 날이 반드시 옵니다.
예. 예.
졸라니 마랄리라는 선수를 구 회 케이오로 이기고 우리나라의 김지훈 선수가 세계 챔피언을 차지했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복싱이 인기가 없어서 김지훈 선수가 세계 챔피언이 된 줄 모르지 실질적으로 있었습니다.
예.
화이팅!